모든 것의 시초. 세상을 들썩이게 하는 새로운 발견, 세상을 바꾸는 놀라운 발명, 그 모든 것에는 시초가 있습니다. 평소 아무런 생각 없이 사용하는 물건들도 저마다의 유래가 존재하는데요. 시작을 알아야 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이야기, 모든 것의 시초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알아볼 첫 번째 물건은 보온병입니다. 전기가 발명되기 전까지 불을 사용해 가열해야만 해서 음식을 데우거나 끓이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천팔백구십이 년 과학자 제임슨 듀어경이 발명한 보온병은 발상의 전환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음식을 데우는 방법에만 관심을 가졌고 음식을 뜨거운 상태로 유지시키는 데에는 관심을 두지 않았기 때문이죠. 보온병의 기본 원리는 진공 상태인데요. 사실 진공 상태에 있는 것은 보온병의 내용물이 아닌 보온병 내부의 유리벽과 외부의 플라스틱 벽 사이의 공기라고 합니다. 이 진공 상태의 공기는 차단막 역할을 제대로 해주었는데요. 그래서 보온병의 디자인이 십구 세기에 처음 등장한 이후로 지금까지 거의 아무런 변화 없이 유지되고 있는 것이죠. 천구백이십삼 년 열에 강한 파이렉스 유리 등 개선된 재료에 의해 보온병에는 액체뿐만 아니라 다른 음식들도 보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사람의 혈액, 희귀한 어열대 어종 등 거의 모든 것이 보온병에 담겨 안전하게 운반될 수 있었죠. 그 후 천구백육십 년대에 스테인리스로 된 보온병이 등장하자 사람들은 더욱 편리하고 쉽게 보온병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한편 아시아에서는 보온병 요리법이 큰 인기를 끌었다고 하는데요. 보온병 요리법은 일정한 온도에서 가열된 음식을 불에서 꺼낸 다음 보온병에 넣어서 요리가 완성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의 요리법은 세 시간 주의가 필요합니다. 박테리아가 번식하지 않는 온도까지만 음식을 가열해야 한다고 하죠. 이 요리법은 온도만 정확하게 맞춰서 사용한다면 시간뿐만 아니라 많은 양의 에너지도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발상의 전환으로 만들어낸 보온병 덕분에 시간을 절약하고 환경까지 보호할 수 있게 되었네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물건은 볼펜입니다. 사무용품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필기구를 꼽으라면 단연코 볼펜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날 많은 사랑을 받는 볼펜은 과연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언론인이자 화가였던 라디슬라스 비로는 매일 많은 양의 글을 썼습니다. 하지만 만년필로 방대한 양의 글을 쓰기란 쉽지 않았죠. 글을 쓰다가 만년필의 잉크가 말라버려서 잉크를 보충해야만 했고 날카로운 펜촉 때문에 종이가 찢어지는 일도 허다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비로는 잉크를 보충해주지 않아도 되고 종이가 찢어지지 않는 필기구를 발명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죠. 그는 곧바로 화학자였던 동생 게오르그에게 그의 생각을 말하고 그날부터 둘은 새로운 필기구 발명에 몰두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그들은 많은 시행착오 끝에 볼 베어링을 통해 특수 잉크가 나오도록 하는 볼펜을 발명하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그 후 천구백사십삼 년 특허를 받고 비룸이라는 이름의 브랜드로 볼펜을 생산하기 시작했죠. 그들은 잉크를 새는 피스톤식의 볼펜을 튜브식으로 바꾸면서 품질을 개선해 나갔는데요. 그 후 볼펜은 영국 공군에서 처음 지급되었고 높은 곳에서도 잉크가 새지 않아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나아가 천구백사십오 년 미군에 의해서 한국에도 볼펜이 들어오게 되었죠. 천구백육십삼 년에 들어서는 국내에서 생산이 시작되었고 육십 년대 말부터 볼펜은 대중필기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생활 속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발명된 볼펜. 그 덕분에 우리도 편리하게 글을 쓸 수 있게 되었네요. 오늘 모든 것의 시초에서 전해드린 이야기는 보온병과 볼펜의 시초였습니다. 모두 즐겁게 들으셨나요? 때로는 누군가의 사소한 물음이나 실수가 위대한 발명으로 이어지곤 합니다. 그리고 그 발명은 또 다른 탄생을 낳곤 하죠. 다음 이 시간엔 더 흥미로운 사물들의 시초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중간고사가 끝나고 만나요. 안녕!